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, 마츠모토 코지의 공포만화 피안도입니다. 네. 그럼 먼저 간단하게 줄거리를 좀 소개해드릴게요. 이 년 전 형이 행방불명된 아키라한테 낯선 여자가 찾아옵니다. 여자는 마을이 흡혈귀에게 지배를 당하고 있고 형을 구해달라는 부탁을 해요. 어, 주인공 아키라가 물어보죠. 아, 아키라가 물어보진 않고 주인공 친구 그 켄이 물어보죠.
켄?
그 흡혈귀가 얼마나 있냐 물어보니 세 명이 있다고 대답을 해요. 만만한 숫자죠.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주인공 아키라는 여자를 따라 피안도라는 섬으로 들어갑니다. 근데 이게 다 거짓말이었어요. 그 섬에 도착하니 마을은 온통 흡혈귀 천지. 그리고 흡혈귀는 인간보다 근력이 세 배나 세고 사람의 피를 빨아먹죠. 뭐 흡혈귀니까 당연히 빨아먹는 거는 그 공포 만화의 공포의 그 법칙이니까요. 자, 이제 섬에 도착한 이들에게는 단 하나의 숙제만 주어집니다. 섬에서 탈출하기, 그리고 살아남기, 그리고 또 하나는 흡혈귀는 보는 즉시 무조건 죽이자. 다 이제 모험을 시작하죠. 네. 재미가 있어요. 그 일 부, 이 부, 삼 부로 나눠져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일 부만 좀 얘기를 다뤄볼 텐데, 어, 이렇게 주인공이 피해 다니면서 원조 흡혈귀를 죽이는 게 만화의 목적이고 엔딩이에요.
네.
네.
미야비.
네, 미야비.
악의 근원.
아니, 그건 아니고 그 모든 흡혈귀들의 아버지.
네.
네. 아무튼 이 흡혈귀들이 그 좀 약점이 있는데, 어, 사람의 피를 삼 일간 빨지 않으면은 악귀라는 괴물로 변해요. 그 악귀가 되면은 이성을 잃고 흉식한 모습으로 변하죠. 힘은 더 세지지만. 근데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몰라요. 이게 좀 웃긴데, 이, 여기 나오는 흡혈귀들이 꼭 피를 먹지 않아요. 농사도 짓고 밥을 먹고 그 우리처럼 인간이랑 똑같아요. 단지 피를 안 먹으면은 악귀로 변하니까, 이를테면 뭐 당뇨병에 걸린 당뇨 환자가 이렇게 약을 맞듯이 그렇게 피를 먹는 거예요.
그러나 이들이 먹어야 되는 약이 사람의 피라는 게 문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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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난 식량이 되어버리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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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근데 이러다 보니까 피안도가 굉장히 좀 재미는 있으나 설정에 구멍이 되게 많아요. 저는 궁금하면서 되게 알고 싶었던 것 중에 피를 얼마나 먹어야 악귀로 변하지 않을까요? 양이 안 나와 있어요.
음, 네.
인간이 가진 피가 뭐 한 삼, 사 리터 되나? 아무튼 그 정도 되겠죠.
그런데 그 양이 좀 적다라면은 뭐 한 십 밀리리터만 먹어서 충분히 면역이 된다라면 그냥 좀 일 년 그러니까 <laughs> 그래 좀 이렇게 공존할 수 있을까?
박하사탕 한 병, 타우린 백 밀리그램, 삼 일에 한 병씩.
그러니까 근데 이들은 뭐 그냥 벌컥벌컥 마시잖아요, 피를. 또 맛도 있대요, 피도 설정상. 그러다 보니까 또 궁금한 게 처음에 이들이 섬에 찾아갈 때는 섬이 작아요.
음.
몇 명 못 살 것 같은 섬이야. 근데 인간을 보는 족족 죽여요. 아니 다 죽이고 나면 뭘 먹으려고 뭐 다 뭐 먹고 치우고 그냥 다 같이 죽자 이건 아니잖아요. 이게 좀 저는 보면서 되게 의아하죠. 그러다 보니까 섬이 점점 커져요. 섬 안에 막 밀림이 나와. 그리고 탄광이 나오고 병원이 나오고 뭐 그랜드 캐년 같은 막 협곡이 나오고, 아 섬이 내 생각보다 점점 커지네? 라는 게 이제 보는 내내 생각이 들죠. 그리고 또 그러면서 생존자도 또 계속 나와요. 아무리 봐도 이게 울릉도보다 적은 섬이었는데 좀 시간이 지나서 한 이십 권쯤 넘어가다 보면은 제주도보다 더 큰 섬이 돼요. 그런 식의 설정 오류는 되게 많죠. 이 안에 피안도에서. 그 주인공이 쓰는 무기가 칼인데 칼이 끊임없이 나와요. 그 작은 마을에 왜 이렇게 많은 칼이 있었고 도대체 뭐 하던 섬이었을까 초반에. 무사들만 살아도 그렇게 많은 칼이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데. 네.
흡혈귀를 베기 위해서 연습을 하고 철과 바위를 자르는 칼이 흡혈귀만 자르려고 하면 부러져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또 어디서 새로운 칼이 나와.
아, 나와. 무수히 많은 칼이 나와요. 그리고 또 되게 웃긴 설정은 흡혈귀가 활에 맞으면 죽는데 총에 맞으면은, 아, 총에 맞으면은 멀쩡히 살아. 총알을 이렇게 빨아올려. 막 투두두두 뱉어요. 하, 참. 사실 이렇게 맞았을 때는 총이 더 <laughs> 어마어마했을 텐데. 아, 재밌는 만화예요, 아주.
네.
이런 것만 찾아서 봐도 굉장히 아주 그냥 하루 종일 재밌게 읽을 수 있어요.
그러나 기본은 공포만 하고.
그렇죠. 이 공포가 극대화될 때는 그 주인공과 일행들이 처음에 잡혀갔을 때죠.
네.
아무 힘없는 연약한 사람일 때.
음.
대왕에서 싸울 수 있는 재주가 없어요. 흡혈귀보다 근력도 약하고 무기도 없고 도망만 다니죠. 그러다 보니까 가슴이 조마조마해요. 여기를 어떻게 벗어날까? 근데 얼마 안 가서 주인공이 엄청나게 강해지죠. 이제 만화 속 시간상으로는 팔 개월 뒤. 그때는 이제 뭐 흡혈귀는 다 one shot one kill이죠.
저는 기본적으로 사실 공포를 안 봅니다.
네. 네. 아.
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공포를 안 보는 이유는 무서우니까 견디지 못하거든요.
아, 네. 저는 그 특히 그 양대 산맥이죠. 흡혈귀와 좀비물을 굉장히 좋아해요.
음,
심지어 영화나 만화는 일단 그 둘이 나오거나 소재면은 일단 봐요. 후회를 하든 안 하든.
음.
음.
왜?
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 좀비물이나 흡혈귀물은 일단 인류의 적이에요.
음,
그리고 이들은 인간이 아니고 이들을 죽일 때 그 제 심리적 저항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그 소우라든가 그 호스텔 같은 영화를 보면 인간이 인간을 괴롭히잖아요.
음,
저는 못 보겠어요. 그 십 초도 못 보겠더라고요.
음.
그런데 반대로 이런 거에서는 뭐 턱을 세로로 찢고 사람을 갖다가 뭐 가로 세로 십자가로 찢어 죽이고 발기도 해도 심리적으로 예, 사람이 아니고 우리의 적이고 라고 하니 마음이 편하죠.
사람이 아니니까 물리쳐야 되는 적이니까. 음.
그러니까 마음에 있는 그런 좀 잔혹성가요? 폭력성이 있는데 그거를 심리적 부담과 저항 없이 즐길 수 있는 게 이런 공포물이지 않나. 네.
근데 저도 피안도를 좋아했어요.
음.
피안도를 좋아하는데 이게 공포물이었으면 못 봤을 텐데 이건 말씀하신 대로 공포물이 아니라 아, 액션물이죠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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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액션 활극이죠.
그러니까 굳이 얘기하면 일본 공포 영화와 헐리우드 공포 영화는 결이 다르잖아요.
네, 네.
텍사스 전기톱 살인 사건, 피 튀기고 피떡 치고 잘라지고 이거는 이제 저한테는 액션물로 읽혀지고 일본식 공포
그렇죠. 예, 예, 예. 팔다리 자르고, 예, 예, 네. 아, 주온이라든가,
갑자기 뒤를 돌아보지 못할 것 같은 아 그쪽은 안 보죠.
네, 네, 네. 아, 그런 식의 만화는 아니고, 예, 예.
그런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피안도는 굉장히 통쾌한 액션물.
아, 예, 예. 액션 활극, 그 설정이 많아서 그걸 보는 재미도 쏠쏠한.
네.
이 미야비가 이렇게 섬에서 사람들을 흡혈귀로 만드는 데는 목적이 있습니다. 스케일이 굉장히 큰 악당이에요. 음, 악당의 목표는 일본을 없애버리는 겁니다. 뭐 수많은 주인공들이 있는데 보통 다 세계 정복이라든가 뭐 악의 제국을 건설한다 이건데 미야비는 그런 거 아니에요.
음,
일본인을 싫어해요. 그래서 일본을 갖다가 일본인을 다 죽이겠다가 목표예요.
음,
그러기 위해서 흡혈귀로 만들려고 모기를 키웠죠. 이러면서 막을 테면 막아봐 라고 했는데 주인공이 실패를 하죠. 근데 참 합리적인 보스고, 아, 이 얘기는 아까 안 했는데 미야비가 또 시간을 줘요.
음.
어쩐 일인지 바로 풀어도 될 텐데 사십칠 일의 시간을 줄 테니 네가 한번 막아봐 라고 얘기를 하죠.
아,
뭐 이게 이 부의 이야기인데 그런데 못마크 그 일본은 망합니다.
그게 이제 이 부의 내용이군요. 예. 음.
모기로. 그러면서 삼 부
그래서 뇌염 모기가 무섭다고 그러는군요. 일본 뇌염 모기가.
잠깐 과학적인 상식을 덧붙이자면 이렇게 일본에서 와서 일본 뇌염이 아니고요. 그 뇌염 모기를 발견한 사람이 이제 일본이라 네, 좀 약간 오해가 있는 아폴로눈병이 그 달에서 온 건 아니거든요.
아, 안타깝네요.
네.
그걸 발견을 했는데 그 병 이름 앞에 붙어버렸군요.
네.
그 모기 앞에.
그랬던 것 같은데 자신 없어요.
음.
일본에서 많이 유행했나?
그 배경을 알고 보면 미야비라는 절대악을 이해할 수밖에 없는 설정이 있잖아요.
아, 네.
그러니까 이를테면 미야비가 작은 섬에서 이루어져 있는, 나중엔 큰 섬이지만 작은 섬에서 이루어지는 흡혈 일족, 마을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내는 일족인데, 이 우리로 보면 마루타 실험이 떠오르는 태평양 전쟁 시기에 군대가 들어와서 군사무기로 쓰기, 이 일족의 능력을 군사무기로 쓰기 위해서 실험을 하죠.
음. <laughs> 커졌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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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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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실험을 거듭하면서 미야비가 불사의 능력, 엄청난 신체 능력을 갖게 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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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거에 대한 분노 때문에 아마 일본 열도 본토로의 침공을 어, 결정하지 않았을까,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.
아. 아.
이 작품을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
아, 저는 이 설정 구멍을 보는 재미가 대단했어요.
음,
한 십오 권 이후, 일 권 이후부터는 야, 여기서 이, 이렇게 빠져나가네? 라는 생각. 그러니까 이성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니 이제 피냄새를 맡으면은 그 이성을 잃는다로 어느 순간 변했고, 일 권 처음 시작할 때는 흡혈귀가 불빛에 약하다.
음,
그래서 피냄새로 상대를 찾아낸다 라는 설정이 있었는데, 흥분을 하면 눈이 빨개질 때 그때만 좀 시력이 떨어진다.
그렇죠.
그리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부분.
음,
그 저는 이렇게 설정 구멍이 있다고 해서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게 작가의 그런 무능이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모든 게 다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얼마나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고 그걸 이용해서 스토리를 풀어나가는지 그런 부분이 좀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
음, 음, 음. 그 사실은 설정 구멍이라는 게 저는 안 보였어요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이를테면 너무나 이렇게 책을 꼼꼼하게 읽으시는 분이라 이제 그냥 따라가기만 해도 재미있습니다.
<laughs> 네. 아유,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. 너무 길어졌네요. 자, 네. 이 년 전 행방불명된 형을 찾아 지옥의 섬으로 떠난 아키라의 이야기입니다. 탈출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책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짠. 감사합니다.